그러니까 오늘 내가 하고 싶은 건 그거야. 그 닥터스트레인지 스킨을 끼고 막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위에서 막 폭탄을 막 뿌리는 거지. 그거를 근데 하려면은 등에 그 매는 로켓 그게 필요하다고. 그게 딱 여기에 있어요. 딱 이쪽에 오면은 원래는 여기 벽에 붙어 있는데 <laughs> 이상하게 오늘은 없네. 자, 잠시만요. 한 바퀴 돌아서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아니 이상하네 이게. 아, 왜 여기 있냐? 너 왜 여기 있니? 예, 얻었어요. 자, 등에 맸죠? 그 다음에 자, 이제 요걸 타고 데일리 뷰글로 가는 거예요. 3, 2, 1, go shoot! 오케이. 자, 아, 이상한 NPC 만나가지고 그냥 호닥닥 도망치면서 왔네. 아, 갑자기 조용해졌죠? 나의 평화. 이게 바로 그 평화라는 거지. 아! 아! 이 포트나이트 세계엔 평화란 없다 이거지. 정신 바짝 차려야겠어. 자, 그런 다음에 이 차를 타요. 이 차를 타고 건물을 싹 밀어버리는 거야. 근데 여기 말고 요 조그만 건물 두 개를 밀면 돼요. 한 바퀴 쓱 돌면은 건물이 이게 다 밀려요, 이렇게. 옛날에 그 로켓으로 하루 종일 쏘고 있던 것보다 훨씬 빠르죠? 자, 그런 다음에 위에 있는 거 템 떨어진 걸 다 먹는 거야. 오늘은 C4가 필요해, C4. 자, 여기도 싹 밀고. 오케이. 야, 많이 떨어진다. 자, 봅시다. 뭐가 나왔나? 아, C4 오케이. C4 6개 다 모았어. 이제 시작이야. 충격파 있으니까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실험 대상이 나타났어. 어디야? 어디야? 자, 거미줄 타고 한번 봅시다. 어디서 쏘는 거지? 안 보이는데? 분명히 여기 어디 있는데? 아, 아따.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요. 자, 하늘에서 닥터스트레인지의 신비한 폭탄이 떨어지죠? 또 한 번 닥터스트레인지의 신비한 폭탄이 떨어지죠? 오케이, 한 번만 더. 야, 이거 어렵다. 자, 꽝. 아, 이 정도면 내려가서 빵 하고 쏘면은 내가 왜 여기 물 아니었어? 쟤는 물인데 왜 나는 물 아니야? 그래, 맞아요. 원래 여기 있어요, 이렇게. 슛! 아, 잘도 날아간다. 적당히 날아갔을 때 그 마법을 펴봅시다. 낙하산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 얘는. 아우, 멋있어요. 멋은 있는데 뭔가 느린 것 같아. 자, 또 한번 싹 밀어주고. 난 근데 이 건물 밀기만 해도 재밌어. 아, 깨끗하게 민 줄 알았는데 상자 하나가 살아남았잖아. 아, 좋은 거 좀 줄 줄 알았는데. 자, 뭐야? 야야야, 누가 C4를 내 주변에. 뭐야? 어디야? 누구야? 아따가, 야, 저기 있다. 오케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 아니, 이 친구 어디 있는 거야? 일단 건물을 싹 밀어가지고. 아, 야야야, 거미줄. 아, 진짜. 아니, 이게 거미줄이 무슨 버스를 막 뭐 공중으로 날리고, 이 거미줄 맞아 이거? 이 친구 그냥 요 위에 있으면은 건물 싹 밀어가지고 떨어뜨려 보자고. 건물 싹 아, 잠깐만. 뭐야? 탱크 탔어? 탱크 소리 나는데? 오, 탱크 대 버스! 자, 야, 화력에선 내가 좀 더 세! 한 발 한 발은 제가 세지만 나는, 야, 이거 왜 이렇게 조정이 <laughs> 불리하냐 뭔가. 오케이. 좋아요. 제대로 맞췄어요. 일단 이거 한 발만 더 맞추고. 자, 그런 다음에 이거 C4로 잡자. C4. 아, 야, 이거 여기로 내리면 안 되는데. 자, 아니 뭐야 이 친구 뭐야? 야, 내 버스. 자, 붙여 붙여. <laughs> 아, 나 어디인지 모르겠지. 아따가! 야! <laughs> 탱크 터지면서 나한테 날라오면 어떡해. 이 친구 어디 갔어? 발소리 들리는데 어디야? 아! 야, 발 부러진다 야 이거. 아, 이게 빗나가네. 침착해 침착해. 오케이. 자, 거의 다 잡았어. 야! 아! 침착하게. 침착의 호흡. 일형 무호흡. 좋아, 아주 좋아. 아니 근데 다 좋은데 지금 탱크도 없어졌고 차도 없어졌는데 이거 건물 어떻게 다 부시냐? 큰일 났네. 이게 C4 얻으려면 건물 좀 부셔야 될 것 같은데.
고고 스트레인지 만능 곡괭이.
좋아요. 님들 그 가제트 봤어요? 고고 가제트 머시기 꺼내기 뭐 이게 옛날에 이런 게 있었는데 모르겠지? 자, 하, 사, 하. 다음은 어디야? 하, 하, 사. 오, 오케이, 오케이. 무너졌어. 자, 철거 솜씨는 8점, 8점입니다. 자, 그래서 8점짜리 오케이 C4 나, 아, 따따따따따따따 누구 잠시. 아, 오케이, 오케이. 데일리 뷰거리 이게 안 좋아. 이게 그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 형태에 있는 이 도시라 어디서든지 쏠 수 있단 말이죠. 일단은 아, 저기 있는 균열 저거 먹자. 저거 먹고 탈출을 하는 거야. 오케이. 뛰어. 자자자자. 쉴드 다 찼어. 먹자마자 써. 바로. 아, 야, 옆에 한 명 더 있네. 괜찮아요. 난 탈출했어. 어디냐? 아, 저 구석탱이 쟤네 쟤. 저 친구한테 전해줍시다. 뭘? 닥터스트레인지의 신기한 폭탄을 말이지. 칵칵칵. 아, 여기선 못 쓰는구나 이렇게는. 일단 나무에 착지한 다음에 다시 이거 저기를 로켓을 펴야 되네. 오케이. 아, 앞에 있어요? 앞에 있었는데 없다는 말은 저 풀 속에 있다는 말이구만. 떨어진다 떨어져. 닥터스트레인지의 신기한 폭탄. 자, 한 번 더. 떨어진다 떨어져. 아이고, 너무 멀리 던졌다. 예측 경로로. 야야야. 아니 이 친구. 야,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 아따가. 아이, 야, 숨어 풀 속으로. 야, 이 컨셉 하지 말까? 어려운데? 오케이. 나와봐. 나와봐 이 괴물. 야, 온다. 오케이. 짜짜짜짜짜짜짜짜. 슛. 생각해봤는데 차라리 하늘에서 저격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짜짜짜짜. 저기 한 명 있죠? 일단은 조금만 더 던져봅시다. 아무리 봐도 이거 컨셉 이거 아닌데 이거. 아유, 아유, 미사일. 야, 이거 왜 내가 쏜 게 내가 맞냐? 일단은 자, 일단 던져. 터트리고. 아, 이 다 썼잖아. 자, 그냥 사실 이거 샷건 이렇게 쓰면 이렇게 쉽게 잡는 거를 어? 이게 뭔 고생이야. 그러니까 내 실수는 그거지. 오늘 그 기획과 컨셉을 너무 잘못 잡은 게. 아, 잠깐만요. 야야야, 아직 준비 안 됐어. 아니야, 아직 준비 안 됐다고. 슛! 하늘에서 저격하는 게 오히려 더 효율이 좋을 것이다. 예, 오케이. 실험 대상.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내리고. 자자자. 일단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겠죠? 저 친구보다. 그런 다음에 날아다니면서 저격을 해봅시다. 오케이. 열감지 저격 있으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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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거 미군이 쓰는 무기 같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야, 오케이. 야, 이게 아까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아, 꺼졌어? 아니야, 이거 야야야야야. 아!
그래, 오늘 촬영 망했다.